드디어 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일월 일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는 해를 보며 한 해를 다짐하는데요. 마포구의 해돋이 명소인 하늘공원에서 마포구민을 위한 해맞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희망찬 일출 현장을 류미리 기자가 전합니다.
이천십삼 년이 저물고 이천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첫날 일찌감치 하늘공원을 찾은 구민들은 포근한 날씨와 따뜻한 차는 물론 텐트와 히터가 있어 추위를 이기는 큰 고통 없이 일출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. 식전 행사로 난타와 풍물패 공연이 진행돼 행사장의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습니다. 입김으로 손을 녹이고 담요를 둘러 바람을 막으며 발을 동동 구르기도 했지만 곧 있으면 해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감은 커집니다. 일출 예상 시간인 일곱 시 사십칠 분. 일출 염원을 담은 함성을 보내기도 했지만 새해 첫 만남을 수줍어하는 듯 구름이 낀 하늘에서 해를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. 일곱 시 오십 분이 지나서야 조금씩 모습을 보이며 금세 온 세상을 환하게 비췄습니다. 도심 속 해돋이 명소인 이곳 하늘공원은 이천 명이 넘는 인파로 가득했습니다. 일출을 보기 위해 간절히 기다린 구민들은 저마다의 소원을 빌며 갑오년의 첫 아침을 희망차게 시작했습니다. 장엄하게 떠오른 새해 첫 태양을 배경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행복해했습니다. 가족, 연인, 친구들과 함께 일출을 보기 위해 타 지역에서 방문한 시민들도 새해 소망을 적은 쪽지를 풍선에 묶어 하늘로 띄우기도 했습니다. 힘차게 떠오르는 해의 기운을 받아 구민 모두가 올 한 해 품은 각오와 소망을 이루며 활기찬 한 해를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류밀희입니다.